요하! 안녕 여러분! 나는 KD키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플래닛 코스터를 해볼 예정이에요. 오늘 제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혼자 놀이공원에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왕! 눈지영으로 만들고 싶어. 오늘 크리스마스 페스티벌 만들자. 내가 그래도 샌드박스 모드로 왕! 나 우와! <laughs> 대박이다. 와, 눈밭에서 이거 뒹굴뒹굴하고 싶다. 왕! 따라라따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어디서 오셨어요? 팔은 어디다 팔아먹고 오신겨? <laughs> 내가 실수로 지금 잘못 건드린 듯. 자, 잠깐만 지우고. 오케이, 여기다가 다시 테스트. 미안, 미안. <laughs> 아, 자꾸 이동 눌러. 왕. 솔로 5달러, 가족 3달러, 가족 할인 3달러. 솔로는 공짜, 커플은 30만원. 설정이 안 되네. 커플은 돈 받아야 된다고. 왕. Tasty. <laughs> 웃어, 웃어, 웃어. 그렇지. 손님 맞을 땐 항상 웃는 거야. 자, 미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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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소. 어서 오세요. 솔로랜드, 아니, 캐디랜드입니다. 그렇지. 웃어, 웃어. 눈사람이 없다고? 눈사람 만들면 되지. 놀이기구 하나 만들고 우리 눈사람 만들어요. 잠깐만, 이거보다 큰 건 없나? Small, large, extra large. 우와! <laughs> 갑자기 너무 컸어. 약간 하얀 짐볼. <laughs> 짐볼 같이 생겼다. 됐다! 눈사람. <laughs> 눈사람. 아, 이쁘다. 이쁘다. <laughs> 왕. 일단은, 아, 잠깐만. 아유, 저기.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고, 아유. 아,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어? 놀이기구 몇 개야? 아유, 미안해요, 미안해요. 금방 만들어 드릴게요. 빨리 만들어주세요. 현기증 날 것 같단 말이에요. 아, 죄송해요. 아, 미안합니다. 뭐라도 흔들어 드릴게요. <laughs> 잠깐만, 일단 뭐라도 만들죠, 사람이. 아유, 저기 눈사람 만드는 사이에 좀 너무 많아졌네. <laughs> 뭐라도 만들죠, 뭐라도. 화장실이 제일 인기 있는 것 같다고? 그런 것 같아, 내가 보기에. 여기 화장실 오려고. 아, 테스트. 바로, 바로, 바로. 자, 바로 타세요, 여러분들. 자, 이제 열렸습니다. 하이, 이제만 열리는구만. 이건 무슨 놀이기구야? 아주 재밌는 거예요. 타보시면 알 거예요. 재밌으면 좋겠군요. <laughs> 야, 진짜 캐릭터 개성 봐. 와. 왕. 요! 가자! 야호! 예! 오, 잠깐만. 와, 와, 와. 와. 와, 와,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와. <laughs> 으아, 오메! 오메 어지러! 오메 어지러! 어휴. 환상의 나라로 세요. 요, 뭐야, 우와.
오도도도동 오도도도동. 와! 여러분들은 지금 우주전쟁을 떠나기 위하여 이 놀이기구를 탑승하셨습니다. 이 놀이기구를 타게 된다면 화성, 목성, 금성은 나중에 갈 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와! 와! 올라간다. 이야! 진짜 멋있다. 올라가는 거 봐. 야, 여러분들 이거 사진 찍어야 돼요, 이거. <laughs> 와, 오야, 90도, 90도. 이야, 신나시죠? 아이고, 어지러워! 어지러워요! 내려주세요! 산타 할아버지? 아, 걸렸다! 아, 이럴 줄 알고 머리까지 밀고 왔는데. 아, 수염을 미셔야죠. 머리를 밀면 어떡해요? 미안해요. 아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유, 빙빙 돈다, 빙빙 돈다. 야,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이고, 신난다. 아이고, 신난다. 왕. 그러게. 아, 근데 여기 너무 지저분하잖아. 직원 뽑아, 직원. 직원 안 뽑고 뭐했어? 스태프 뽑아. 아유, 저 열심히 일해주세요, 아저씨. 고마워요, 쪼 아저씨. 아이, 별 말씀을요. 감사합니다, 김 아저씨. 아유, 고마워요. 열심히 일을 해주세요. 월급은 제가 충분히 챙겨드릴게요. 나도 챙겨주나? 아니요. 왕. 모자만 없애주면 된다고? 눈사람 생각을 읽어버렸네? 여러분들 회전목마 타고 싶으세요? 회전목마도 설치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2층 회전목마예요. 비싼 거야, 비싼 거. 화장실에서 나오셨으면은 이제 2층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청소부가 다 똑같이 생겼어? 그럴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직원들 열심히 하시게. 웃어야지, 그렇지. 웃어요. 아하하하! 웃고 있어요. 억지로라도 웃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어서 오세요. 하나씩 사세요. 아이, 이건 뭐야? 커피 파는 데구나. 아저씨 뭐 팔아요? 도넛 팔아요? 추러스 파세요, 이제. 추러스 가게로 바꿔버리죠. 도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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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몰 박스. 아저씨, 도넛을 스몰 박스를 6,000원? 안 돼, 7,000원. 줄 섰다. <laughs> 7,000원, 7,000원. 안 돼, 안 돼. 누가 이렇게 싸게 팔래? 아저씨, 안 되겠는데? 아저씨, 선물 하나 드릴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저씨, 이거 다 드세요. 다 드실 때까지 오늘 퇴근하지 마세요. 아, 이렇게 큰 걸 어떻게 다 먹어요? 조금씩 드세요. 아, 안 되겠네. 왕. 자, 발진 준비! 발사! 자, 여러분들 탑승하시죠. 이번 역은 천국행 열차입니다. 내리실 문은 알아서 하세요. 갑시다! 야호! 날아라 황새야! <laughs> 뭐야? 난다! 휘! <laughs> 휘! 푸슝 둥 <laughs> 두동탕탕. 자, 여러분들 2017년에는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이거 봐봐, 눈이 돼버려 갑자기. 증발! <laughs> 먼지가 돼요. <laughs> 왕.